자, 11월 11일 보린이방 질의응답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지난주에 잠깐 다뤘던 질의응답 내용인데요. 자, 송도에 힐레 5차, 그리고 CTOCL 6, 그리고 센트리폴 3단지, 계약금 5% 삼총사, 고분양가란 지적에도 완판 또는 청약 흥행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존 인근 분양권 그리고 기존 주택에 대한 매수세 및 매수세 증가 및 시세 상승 효과는 미미하다. 네, 이런 지적이 있었죠. 네, 송도는 여전히 이제 급매 위주로 거래되는 상황이다. 네, 이런 건데 확실히 좀 이제 그 매수 주체에 따라 매매 분위기가 좀 다른 상황이고요. 자, 청약대 흥행에도 기존 분양권 매수세 미미하다, 인근 신축 매수세도 미미하다. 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뭐 청약 흥행이야 이제 뭐 실수요자와 더불어 이제 투자자 유입, 특히 이제 계약금 5%로 낮춰진 현장들 같은 경우 투자자분들께서 더더욱 많이 유입되면서 흥행한 거죠. 자, 그리고 근데 그 1번 청약 같은 경우는 그래서 앞으로도 시장이 계속 흥행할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 투자자분들께서 작년부터 이제 분양권 많이 받아두셨죠. 그래서 이런 기존 분양권으로 이제 매수세가 좀 오겠구나 기대를 많이 하셨는데 안 오죠. 아, 그냥 당연한 게 <laughs> 네, 후속 투자자분들께서 고분양가는 받아주더라도 피주고는 못 사겠다라는 생각이시죠. 아, 그야 본인도 나중에 이제 피 받고 팔아야 되니까, 최대한 이제 피를 낮게 사야 되니까 그런 거죠. 네, 그만 이해되고요. 즉 매수 주체가 다르기 때문에 그렇다. 네, 매수 주체 성격이 다르다라는 거고요. 자, 인근 신축 매수세도 적다. 네, 이 또한 실수요자들께서 이제 매수를, 그러니까 현재 신축 매수는 특히 송도 같은 경우는 투자자가 아니라 순수 실수요자잖아요. 근데 입주까지 아직 멀었으니까 실수요자분들께서 벌써부터 여러분들의 분양권을 피주고 사진 않는다 이거죠. 예. 얼마 당장은 아니겠죠. 네, 앞으로 뭐 사줄 수도 있고 그때 가봐야지 알겠는데 하여튼 당장은 아니다. 그리고 신축 같은 경우는 순수 이제 그 실수요자 위주 거래가 되기 때문에 투자자 유입이 없다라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좀 이 투자자들이 주도하는 시장, 흥행했음에도 실수요가 주도하는 시장은 좀 미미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즉 이제 분양권과 매수의 성격도 금액도 상이하죠. 자, 그럼 언제까지 이렇게 될 것인가? 네. 자, 가수요로 2027년부터 28년 입주하는 현장들, 청약 대흥행 지속되고 있고요. 네, 앞으로도 계속 그럴 것 같습니다. 예, 뭐 초피도 붙고 뭐 아주 분위기 좋다 계속 이런 얘기 나오고요. 자, 그럼 언제쯤 이제 이런 청약 흥행한 건 좋은데 언제쯤 이제 내 분양권에 매수세가 붙을까라는 거죠. 입주까지 가져가려니 마음이 쫄려요. <laughs> 네, 충분히 그 이해하고요. 네, 저도 <laughs> 예, 분양권 투자하시는 분들이야 다 이런저런 경험이 있잖아요. 예, 그렇게 입주장까지 가져가서 차익 실현한 사례도 있고 반대로 마피로 정리한 사례도 각각이죠. 네, 시장 분위기에 따라 다른 것 같습니다. 하여튼, 네, 그럼 입주자까지 가져가는 게 좀 불안하다 하면은, 네, 1년에 한 번씩은 매도 타이밍이 오는데 그때 적절한 수준에서 너무 욕심내지 말고 뭐 손피 1억 달러 이러지 말고 적절한 수준에서, 네, 정리하는 게 맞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이 들고요. 자, 청약 흥행에도 불구하고 인근 신축이 더디다. 네, 당연합니다. 예, 매수세 성격과 금액이 다르기 때문에 당연하고요. 이런 곳들은, 네, 인근 청약 현장보다 해당 단지의 시세를 이끌어주는 형님이 먼저 움직여야겠죠. 그렇죠? 청약은 청약이고, 예, 신축은 신축이에요. 예, 완전히 다른 시장이다. 그러면 실수요들끼리 움직이는 시장과 투자자들이 개입해서 등락을 만들어내는 시장은 다르다. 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 여기까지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 질문, 네, 번지점프님께서, 예, 제가 소유한 빌라 재개발 이제 막 추진하는데 동의율 높이는 방법이 궁금하다. 예, 동의율 이퀄 돈이죠. 예, 돈을 들여야 동의율이, 순서 바뀌었네, 그쵸? 예, 돈을 들여야 동의율이 올라가죠. 그냥 올라가겠습니까? 예, 그죠? <laughs> 예, 과거 우리 이제 대석빌 시대 때 그랬잖아요. 예, 대석빌 시대 때, 네, 동의율 이퀄 돈인 걸 확실히 알았었고요. 자, 돈과 경험이 풍부하지 않더라도 괜찮아요. 돈과 경험이 있는으로 수정하겠습니다. 네. 있는, 예, 정비업체. 예, 근데 정비업체들이 쉽게 안 붙어주죠. 그럼 관련 업자 혹은 투자자, 투자 집단이라도 좀 물색해서, 예, 이들이 돈을 대고 진행하게 하는 게 맞겠죠. 네. 자, 일단 이제 누가 돈을 대준다면은 이후에 이제 사무실 오픈부터 해서, 네, 대주민 홍보 활동 들어가야 되죠. 뭐 처음부터 OS1 투입은 하는 건 그렇고, 네, 일단 몇몇 이제 일단 투자자들, 예, 일단 투자자들과 더불어 이제 지역에서 좀 나서는 분들 항상 뭐 한다면 나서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최초는 투자자부터 시작했지만 점점 이제 지역 주민, 현지 원주민으로 이관하는, 네, 그래서 투자자들은 그때 차익 실현하고 빠지는, 네, 그런 사례들이 여럿 있었는데, 뭐 그렇죠. <laughs> 예. 자, 하여튼 그런데, 자, 우리 번지점프님께서 개인 투자자라면은, 네, 굳이 나서지 말고 지켜봅시다. 네, 재개발이 시작됐다면 이미 누군가 활동할 수도 있고요. 혹은, 네, 조만간 누군가 나설 수도 있으니까 개인 투자자가 굳이 나서서 그 험난한 길을 갈 필요는 없다 생각이 듭니다. 예, 다 나서는 분들이 계시니까 그분들께서, 네, 돈을 대든 사람을 끌어오든 아니면 업체를, 예, 사람이든 업체든 끌어오든 해서 그렇게 진행이 되겠죠.
하여튼 네, 그러니 네, 좀 기다려 보시면은 네, 동의율 높이는 거 네, 돈 들이면 된다. 근데 우리 번지점프님이 돈 들이지 마시고 좀 기다리다 보면은 돈을 댈 사람, 사람을 끌어올 사람이나 업자들을 끌어올 사람들이 나타날 것이다. 기다려 보자라는 거고요. 뭐 나서는 분이 없다 하면은 네, 적절할 때 그냥 손절이든 정리하고 나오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예. 여기도 누구도 손을 대지 않는 곳이라면은 예, 그만큼 가능성이 낮다, 이렇게 낮다 볼 수도 있는 곳이니까 그런 거고요. 자, 지역이 어딘지 모르겠지만 네, 이건 예, 우리 지난 12년 진보 정부 때는 네, 신규 지정이 전무했죠. 오히려 해제는 다수였고요. 반대로 이제 이 보수, 예, 보수, 아, 지자체라고 했군요. 보수 지자체의 장께서 집권하실 때는 네, 신청하면 다 해주고 있습니다. 진짜 특별하게 문제가 없으면은 다 해주고 있고요. 이미 신통 100개, 모아 100개, 예, 재개발 기준, 예, 재건축까지 합치면 더 180개인가 그렇죠? 예, 하여튼 신청하면 다 해주니까 이럴 때 보수 진영 인사들께서 밀어줄 때 서둘러 좀 잘 진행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자, 오늘은 네, 딱 10분간 네, 이 정도 말씀드리고요. 또 9시에 방송에 대해서 오늘 좀 짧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건 네, 일주일 동안 전해드렸던 내용 지금 정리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9시에 또 전망부터 해서 하나씩 하나씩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톡방에 질문 남겨주시면은 네, 그에 대한 사항들 내일 또 마저 질의응답 진행할게요. 감사합니다. 끝.